그 창조경제에 대해서 지금 좀 전에도 혼란이 있었는데요. 예, 혼란이죠. 첫 번째 혼란을 보면은 요즘 창조경제에 대해서 설명하라 그러면 아마 이렇게들 설명합니다. 과학기술과 뭐 ICT가 융합을 하고, 또 산업과 산업이 융합하고, 또 산업과 문화예술이 융합하고. 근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같지 않아요? 우리 이전에 그런 얘기 못 들었나요? 아마 이전에 다 들은 얘기일 겁니다. 첫 번째 우리 혼란이 뭐냐 그러면은 기존의 혁신경제하고 지금 새롭게 얘기하는 창조경제하고 도대체 뭐가 다르냐에 대해서 아마 첫 번째 사람들이 질문을 던질 거예요. 이거 혼란스럽다. 그 다음에 이게 그냥 포장을 바꾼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자, 이게 첫 번째 혼란입니다. 네, 그냥 하겠습니다. 두 번째 혼란은 요즘 이제 창조경제 그러니까 야, 창조경제란 말은 누가 만들었냐? 뭐 여러 사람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노무라 연구소가 1990년도부터 창조사회란 책을 내놨고, 또 영국 정부가 97년부터 그러한 태스크포스를 움직였고, 2001년도에는 이 호킨스라는 양반이 창조경제라는 책을 내놓고, 또 2006년도에는 플로리다가 창조계급이라는 책을 내놓고, 그 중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이 바로 이 양반이죠. 호킨스. 근데 저 양반이 말한 창조경제하고 우리가 얘기하려는 창조경제는 달라도 너무 달라요. 그러니까 두 번째 혼란이 뭐냐면은 명칭의 혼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래서 저희가 해야 될 일이 이겁니다. 기존의 틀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미래 전략에 맞춰서 우리가 창조경제란 용어를 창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디스커버리, 발견이 아니고 우리가 발명을 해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발명할 것이냐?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모양으로 발명을 하자. 자, 문제 출발을 놓고 보면 이런 거죠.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을 이룩했습니다. 지난 60년대부터 비약적인 발전을 해가지고 전 세계에서 최고의 발전 속도를 자랑했죠. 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원조받는 국가에서 원조하는 국가가 된 유일한 사례. 또 우리가 2050 클럽의 7번째라는 것은 그야말로 전 세계 최선진국 다음에 우리가 위치하고 있고, 무역 일조 시대, 뭐 우리가 한강의 기적에 대해서 자랑할 거는 엄청나게 많죠.
근데 불편한 사실이 뭐냐 그러면은, 불편한 사실은 최근 6년간 대한민국은 성장이 정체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불편한 진실입니다. 다른 나라하고 비교를 해봐도 우리가 후진국에서 중진국 진입까지의 속도를 놓고 보면은 최우등생이었습니다. 한국을 따라갈 나라가 없죠. 예. 우리가 1인당 100불에서 2만 불 넘는 데까지 불과 50년 만에 돌파를 했습니다. 그런데 2만 불 돌파 이후의 성적을 보면은 저희가 별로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작년 기준 대한민국의 1인당 GDP 혹시 아세요? 자, 22,700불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가 2만 불 돌입한 지 6년째 성적이 22,700불입니다. OECD 국가들이 대략 얼마 만에 요 2만 불 벽을 돌파했는가? 대략 8년 정도에 돌파를 해요. 한국은 지금의 속도로 가면은 얼마나 더 걸릴 것이냐? 적어도 10년이 더 걸립니다. 그럼 다른 사람들이 8년 만에 돌파한 장벽을 우리는 2배가 걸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여기에 이제 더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2018년이 되면 대한민국이 노령화 국가에 진입한다 그러죠. 노령화 국가에 진입하면 어떻게 되느냐? 우선 국가의 허리가 휘청하죠. 지금 우리가 노령 인구의 국가 GDP에서 보조하는 금액이 1.7%인데 OECD 국가들이 평균 8%입니다. 우리는 이미 6%의 현재 어드밴티지가 사라져가는 거죠. 좀 더 불편한 진실은 어쩌면 영원히 대한민국이 요 2만 불 장벽을 돌파 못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있는 그대로를 본 대한민국의 문제입니다. 그럼 이 문제가 도대체 어디서부터 출발하는가 보면은 한국을 성공으로 이끈 과거의 성공 방정식이 지금 한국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거죠. 과거의 성공 방정식을 보면 이런 겁니다. 열심히 일을 합니다. 우리는 주당 100시간, 월화수목 금금금 일을 하고 대기업 중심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앞으로 전진하고 한 명도 실패하지 않는 완벽한 성공을 해나가고, 이것이 대한민국이 발전한 원동력인데 이 방식 가지고는 더 이상 안 되는 게 이 방식에 자라난 국가가 너무 많아졌죠. 중국이 따라오고 있고, 그래서 이제는 남들을 따라가는 그러한 추격자에서 이제는 최초 개척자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해온 전략과 새롭게 우리가 개척자로 나갈 전략은 달라도 너무 다르게 되죠. 자, 문제는 그래서 보면은 많은 분들이 얘기하고 있는 게 이런 겁니다. 그러면 한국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첫 번째 지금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이거죠. Fast follower에서 first mover로 바뀌어야 된다. 아마 이 얘기 귀가 아프게 들었을 겁니다. 차관님 그렇죠? 너무 많이 들었죠? 예. 자, 근데 바뀌어야 된다는 걸 알겠는데 어떻게 바뀌냐 우리가 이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또 하나가 우리가 혁신 경제로 가야 된다. 이것도 참 많이 듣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보면은 IT에서 서비스, 제조에서 서비스로 가야 되고 IT에서 IT 융합으로 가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필요한 건 뭐냐면 새로운 경제 모델이 요구된다. 이게 현재 우리가 필요한 결론입니다. 어떻게 바뀌어야 되느냐? 하나 확실한 거는 남들을 따라가는 방식으로는 더 이상 안 된다 하는 것이 현재 우리가 내린 결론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방식에 대해서 2009년도에 시간이 남아서 만든 게 창조경제연구회란 걸 만들었어요. 그때 만든 이유는 뭐냐면은 대한민국이 앞으로 가야 될 혁신경제의 원형을 제공한 양반이 여기 있는 요 양반입니다. 마이클 포터란 양반이죠. 이 양반이 국가의 발전 단계가 요소를 투입하는 경제에서 효율을 올리는 경제를 거쳐가지고 창조적으로 나가는 혁신 경제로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혁신 경제란 것을 남들이 한 그대로 따라가면 우리가 일류 국가가 될 수 있겠는가? 그게 아닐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우리가 혁신 경제를 한 번 더 진화시킨 그러한 새로운 경제 구조를 만들어 보자 하고 이제 창조 경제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랬더니 당연한 질문이 이거죠. 요즘 우리 하는 질문과 똑같습니다. 야, 그러면은 혁신 경제하고 창조 경제의 차이는 뭐냐? 만약 우리가 창조 경제를 그냥 단순히 과학기술과 문화예술이 융합하는 그런 경제 구조다 하고 얘기한다면은 이거는 우리가 옛날에 얘기하던 혁신 경제하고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럼 뭐가 다를까요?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야, 혁신 그러면은 뭐 있는 걸 좀 바꾸는 것 같고, 창조 그러면 없는 걸 만드는 것 같다. 근데 이미 우리가 슘페터가 19세기에 태어난 슘페터가 얘기한 disruptive innovation, 창조적 파괴. 이 혁신 그 안에는 완전히 파괴적 혁신, 그 다음에 점진적 혁신 두 개의 개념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미 혁신 경제에 들어있는 개념이에요.
그럼 도대체 차이가 뭐냐? 이게 지금 우리 문제의 첫 번째 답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혁신 문제를 다시 보겠습니다. 결국 이제 우리가 주장할 창조경제는 기존의 혁신경제하고 완전히 다른 것이냐? 다른 게 아닙니다. 혁신경제 범주 안에 있는 거죠. 근데 그 안에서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자, 혁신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해요. 교수들의 정의가 말만 많은 사람이라고 그래요. No action, talk only 그렇게 얘기하죠. 행동 안 하고 말만 합니다. 아이디어는 있어요. 근데 도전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이런 양반들을 dreamer라고 얘기합니다. Dreamer. 꿈꾸는 사람이다. 근데 꿈만 꿔가지고 혁신이 이루어지나요? 에디슨이 전구를 만드는데 전구 만들 생각만 하면 전구가 만들어지나요? 안 만들어지죠. 그걸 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실험을 해야 됩니다. 1%의 아이디어와 99%의 땀으로 이루어진 것이 천재다. 이게 에디슨이 한 얘기예요. 즉, 지금까지 혁신에는 뭐가 중요하냐? 여기 있는 것처럼 창조성보다는 실천력이 더 중요했습니다. 이것이 지금까지 혁신의 본질이었어요. 그런데 시대가 바뀐 거죠. 이제는 혁신에서 실천력보다 창조성이 중요해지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경제가 혁신경제에서 한 번 더 진화하는 겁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호킨스 얘기를 잠깐 보겠습니다. 요즘 창조경제 그러면 이 호킨스 얘기가 늘 나오는데, 저는 뭐 이렇게 얘기해요. 대한민국의 창조경제를 제대로 바로잡으려면은 우리 머리에서 호킨스를 지워야 된다. 자, 호킨스가 2001년도에 창조산업이란 걸 정의를 했습니다. 그 호킨스가 정의한 창조산업을 보면은 이런 산업들이에요. 음악, 미술, 영화, 문학, 패션, 디자인, 소프트웨어, 건축, 뭐 이런 산업들입니다. 그런 15개 산업을 창조산업이라고 정의하고, 그런 15개, 그 안에 보니까 농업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 15개 산업을 중심으로 영국을 창조경제 국가로 끌어올리자. 이것이 이제 2001년도 이 양반이 쓴 크리에이티브 이코노미의 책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영국의 전략을 그대로 따라갈 수 있을까요? 영국은 조앤 롤링이 쓴 해리포터 하나 가지고 1년에 얼마나 버는지 아세요? 해리포터 하나 가지고 영국이 버는 돈이 1년에 50억 불을 벌고 있습니다. 한국은 그게 안 돼요. 우리는 영어를 안 쓰는 나라입니다. 웨스트엔드의 그 뮤지컬을 영화한 레 미제라블부터 시작해서 이런 영화 가지고 영국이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한국 그거 안 됩니다. 한국에서는 이러한 창조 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5%도 안 됩니다. 그럼 5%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국가 전체가 우리는 창조 경제로 가야 된다 이렇게 주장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호킨스가 주장한 창조 경제는 한국에 적용 불가능하다. 단 우리가 배워야 될 게 있습니다. 왜 호킨스는 그러한 15개 산업을 중심으로 창조 경제를 얘기했느냐? 그 15개 산업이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이 바로 이거죠. 창조성이 실천력보다 우위에 선 산업 분야들입니다. 조앤 롤링이 해리포터를 쓰는데 영화 소설의 스토리가 딱 떠오르면은 그거 소설로 만드는데 어려운 점이 있나요? 없죠. 그냥 PC 한 대 있으면 됩니다. 그럼 이 타이프만 치면은 책이 나와요. 예. 그런데 우리가 새로운 농업기계를 하나 만들려면 생각만 한다고 만들어지나요? 그럴 리가 없죠. 엄청난 연구개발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창조산업의 특징이 뭐냐면 창조성이 실천력보다 중요해지는 경제를 의미한다. 이것이 기본적으로 영국에서 얘기한 호킨스 창조산업의 특징입니다. 2009년도에 창조경제연구회를 만들 때 생각은 이거예요. 그게 창조산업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제는 모든 산업에 걸쳐가지고 창조성보다 실천력보다 창조성이 중요해지는 시대가 되고 있다. 그 이유가 뭐냐? 이 창조경제를 이끌어가는 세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죠. 이 세 가지 중요한 변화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중요한 변화를 이해하면은 창조경제를 드디어 이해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첫 번째 변화는 뭐냐면은 메타기술이라는 변화예요. 기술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기술을 만드는 기술이 발전하면서 어떤 현상들이 만들어지느냐. 옛날에는 인터넷에서 웹페이지 하나 디자인을 하려면은 굉장한 엔지니어가 붙었어요. 요즘은 10만 원만 주면 만들어줍니다. 왜냐? 그거를 만드는 웹 디자인 툴이 너무 좋아졌어요. 이것이 뭐냐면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소프트웨어가 좋아지는 거예요.
옛날에는 반도체를 하나 설계하려면 굉장한 천재들이 설계를 했습니다. 요즘은 반도체는 PC 앞에 앉아서 프로그램만 하면 설계가 돼요. 이런 것들이 메타 기술들입니다. 이런 메타 기술들이 발달하면서 기술 개발을 하는 사람들이 누구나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래서 기술 개발이 쉬워지고 있습니다. 옛날에 1년 걸리는 기술 개발이, 옛날에 수백 명이 들어가는 기술 개발이 이제는 몇 명이 몇 달 만에 하는 시대에 들어서고 있어요. 기술 개발의 어려움이 과거에 비해서 10분의 1 이하로 줄어들고 있어요. 뭔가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두 번째 변화는 혁신 생태계라는 기술을 개발해주는 데가 만들어졌어요. 1985년도에 제가 메디슨을 설립할 때는 초음파 진단기를 만드는데 거기 화면을 표시해줄 의료용 모니터 만들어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아무거나 이물질이 들어와도 닦아낼 수 있는 평판 키보드가 있어야 되는데 평판 키보드 만들어줄 데가 없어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카이스트에서 연구개발한 그러한 혁신적인 논문에 있는 기술을 구현하는 데 들어간 시간은 5%도 안 됩니다. 95%의 시간은 이미 남들이 한 거를 다시 만들기 위해서 시간이 투입이 됐어요. 왜냐? 그때는 혁신 생태계란 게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한 사람 바보라 그러죠. 다 외부에다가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 레고 블락 만들듯이. 이래서 내가 직접 다 안 만들고 외부와 협조를 해서 연구개발을 해나가게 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은 그러한 연구개발의 결과를 전 세계로 펼쳐줄 수 있는 플랫폼이 등장했어요. 우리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지금 얼마나 다운로드 됐죠? 15억 뷰. 예. 세계 기록이죠. 예. 저스틴 비버보다 거의 두 배를 앞서갑니다. 예. 저스틴 비버가 8억 6천만 뷰인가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 강남스타일이 뜨는데 제일 큰 공헌을 한 게 뭐죠? 유튜브죠. 만약에 유튜브가 없었다면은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뜰 수 있었을까요? 불가능한 거죠. 작년에 뜬 그 게임들이 있습니다. 애니팡, 드래곤 플라이트. 우리 출퇴근할 때 버스 안에서 하기 아주 좋은 게임들인데, 그런 게임들이 만약에 카카오톡이 없었다면 뜰 수가 없죠. 바로 이런 것들이 개방 플랫폼들입니다. 이런 개방 플랫폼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혁신이 전 세계로 펼쳐지는 게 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창조경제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창조경제란 혁신에서 창조성이 실천력보다 중요해지는 경제구조를 뜻한다. 창조경제는 혁신경제하고 다른 게 아닙니다. 혁신경제인데 그 안에서 창조성이 실천력보다 중요해지는 경제구조다. 이게 창조경제를 제가 정의했던 내용입니다. 자, 이런 창조경제를 즉 우리가 혁신경제가 진화한 거죠. 혁신경제가 진화한다. 어떻게 진화했느냐? 혁신이 쉬워지는 경제다 이거죠. 혁신이 쉬워지는 창조경제를 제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예를 좀 들어놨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의 경우에는 메타 소프트웨어, 오픈소스, 시장 플랫폼, 하드웨어 경우를 볼까요? 우리가 여기는 레이저 프린터 새로운 모델을 하나 만들고 싶다. 그럼 옛날에는 이런 새로운 모델을 하나 만들어 보려면 이거 모형 만드는 데만 해도 한 달씩 걸렸어요. 이거 모형 만들어 놓는데. 요즘은 얼마 걸리느냐? 1시간이면 됩니다. 뭐가 주되느냐? 3D 프린터란 게 생겼죠. 그래서 3차원 모델에 데이터를 집어넣으면은 지가 다 똑같이 만들어집니다. 속에까지 똑같이 만들어져요. 작년에 뭘 실험했냐 그러면은 밀폐된 실험실에다가 PC하고 3D 프린터 딱 두 개 주고 그 엔지니어 두 명을 가둬놨습니다. 물론 밥은 줬어요. 예. 그랬더니 그 다음날 아침에 이 친구들이 비행기를 만들어 날린 거예요. 비행기에 들어가는 그 많은 부품들을 3D 프린터 하나 가지고 다 만들었어요. 이제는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게 애들 장난이에요. 이제. 옛날엔 그걸 만들어 보려 힘들었죠. 옛날에 임플란트 하나 하려면은 치과 기공소에서 깎아오고 했죠. 요즘 그런 거 이제 앞으로 안 하게 됩니다. 3D 프린터 가지고 옆에서 찍자마자 만들어서 끼워줄 수 있어요. 보청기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3D 프린터 등장 이후에 또 바꿔진 게 시뮬레이션 기술들이 발달을 해요. 외주개발 생태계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서 한마디로 혁신이 쉬워지는 경제가 됐습니다. 옛날에 혁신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창조경제란 창조성이 혁신의 중심이 되는 경제구조로서 제 정의입니다. 제 정의. 예. 창조성의 발현과 구현이 활성화되어야 한다. 자, 그 얘기.